일단은 뭐야 이건. <laughs> 아니 벌써부터 <laughs> 고즈는 왜 있는데 애초에. 아니 뭐야 이거. 일단 상대 덱도 좀 범상치 않네요. 열차네요. 구스타프 맥스 열차 선턴이네 심지어. 선턴을 준 거겠죠 아마. 이천 데미지 받고. 와, 고즈! 채용률 영 점 영영일. 상대방도 깜짝 놀랐을 거예요. 아니 이걸로 번댐을 맞는다고 하고. 근데 이거 공격력 올려도 할 거 없긴 한데. 아, 카드 파괴하려고 이렇게 하는구나. 아, 그래 그래 이렇게 해야지. 고즈는 일단 부숴야 되니까. 암흑성역. 아, 근데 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 암흑성역을 좋아해? 오늘 리플레이에서 암흑성역 진짜 많이 본 것 같아. 일단 서로 패를 교환합니다. 미스 자지하고 그 다음에 그 하루우라라를 교환했어요. 그게 핀포인트 대시. 요 카드는 이제 발동하면 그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라라를 받은 우라라로 일단 전해조차를 무효화 시켰어요. 무효. 다이스포트. 일단은 공격을 무효화 시켰습니다. 삼천 데미지. 한 번 더 공격을 하는데 뒷면. 그럼 이제 다이스포트 결과로 설마 게임이 끝나나요? 리버스 됐죠? 일. 일 대 육. 어, 잠깐만. 일 대 아니 이걸로 이걸로 어떻게 이렇게 이기는 거야? 아니 다이스포트 일부러 이렇게 하기도 힘들겠다. 이거 엉터리도 안 쓴 거잖아 심지어. 일단은 또 도박, 또 도박이네요. 컵 오브 에이스. 앞면 두 장. 뭐지? 뭔 당연하게 두 장을 쳐, 뭔 당연하게 네 장을 드로우하고 있어 이 사람은. 아니 <laughs> 뭐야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좋은 덱이 어딨어. <laughs> 아니, 아니 뭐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어 전 시작하자마자 네 장 드로우 할게요 이러고 있어. 무슨 컨버트 콘택트? 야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카드가 다 옛날 카드들이냐? 아니, 뭐야 이게 끝이야? 아니 근데 네 장 드로우 했는데 이게 끝이야? 아니 좀, 좀 그러네요. 일단은 상대방은 누메론 덱이네요. 로망 히어로다. 다이렉트가 손패에서 튀어나오네요. 증지. 근데 이게 어떻게 살지? 사나? 천, 이천.
뭔 컵 오브 에이스야.
살긴 하겠다.
네가 본 건 욕망의 항아리다.
아, 내가 본 건 욕망의 항아리야? 아니, 천 원은 고맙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상대방도 뭐야 이거. 이 새끼는 또 뭐야. 진정한 태양신? 야 그거 니가 쓰면, 야, 태양신 니가 쓰면 니 누메론 공격 못하지 않냐? <laughs> 이건, 이건 또 뭐야. 어, 공격을 못해 친구야. 아니 왜 사로스를 가는데 도대체 니 이겨, 니 이긴 거 아니었냐? <laughs> 아니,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사로스 엘에스 크로노기아스로 일단 묘지 효과를 무효화. 일단 봅시다. 예, 일단 봅시다.
네오스 퓨전. 일단 증원으로 에어맨을 들고 옵니다. 그 에어맨으로 히어로 몬스터를 패에 넣으려고 하는데 무한포용으로 일단 막혔어요. 뽀글뽀글. 네오스 퓨전. 두 장 덤핑. <laughs> 네오스 퓨전으로 플레이어 스크랩 나오는 게 왜 이렇게 웃기냐 근데. 이거 박치기는 왜 한 거죠? 에어맨으로 일단 사로스를 엘에스 크로노기아스한테 박치기를 했어요. 턴 엔드. 얼라이브. 얼라이브 못 쓰잖아. 어나더 네오스 일단 때리고. 가디언 슬라임? 그냥 내가 봤을 때 이 사람 그냥 누메로는 그냥 그거 같아요. 그 와중에 이분 실수하셨네. 가디언 슬라임 수비로 꺼내야 되는데 나도 똑같은 실수했는데. 이거는 제물용 같은데 누메론 네트워크는. 어, 일단 누메론 한번 다시 이트. 시누리아 꺼내고 필드의 카드를 전부 제외한다. 진정한 태양신 이트. 진정한 태양신 때문에 공격을 못해 지금 누메론들이. 두 장 되돌리고 그랜도맨. 바닐라 그랜도맨입니다. 이제 정식 융합 소환이 아니기 때문에 뭐 실수할 수도 있죠. 저도 예전에 듀링에서 이런 비슷한 실수했던 것 같긴 하거든요. <laughs> 시누리아 나오고 삼천 데미지. 요 세 장이 제외되어 있기 때문에 삼천 데미지 맞아주고. 커플 오브 에이스? 이건 또 뭔 카드야? 어, 뒷면이면 상대 필드 위에 특수 소환하고 특수 소환을 성공하면 두 장을 드로우 땡긴다? 아, 그러니까 내가 맞췄으면 내가 두 장 드로우 땡기는데 이걸 또 뺏었어? 커플 오브 에이스를? 아니, 상대방 너한텐 드로우 절대 못 준다를 해버렸네. 서로 버티고 있어요. 커넥터 써주고 네오스가 튀어나옵니다. 그리고 커넥터 릴리즈 해주고 프레어 스케업 꺼내고 이거 컨택트 융합을 하지는 않네요. 어, 세 장 릴리즈하고 라익신용 구체형 스파크맨. 자, 스파크맨으로 시누리아 잡아줍니다. 일소기 때문에 소환한 턴에 공격 가능한 거예요. 다시 되돌아가라. 릴리즈 해주고 라노이시류 나와줍니다. 천라이프 지불하고 파괴하는데 설마 이걸 동전을 맞추나요? 아, 이러면 뺏기거든요? 라익신용? 남 좋은 일 했어요 지금. 이 사람은 액덱에 누메로는 세 세트 넣었네 심지어. 일, 이, 삼, 사 번을 안 넣었네. <laughs> 또 릴리즈하고 라익신용. 근데 중요한 건 공격력이 모자랄 텐데요. 이렇게 소환해도 불사조 모드로 바꿔버리네요.
근데 왜 부, 불사조 모드, 아! 누메론 이거 제약 걸려가지고 소환이 안 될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일단은 마무리를 때리는데 이게 한 번밖에 소환 못하지 않나? 누메론 네트워크 쓰고 나서는. 그래가지고 아마 안 될 거예요. 이렇게 마무리가 됐네요.